1553년 12월 25일 칠레의 투카펠 요새에 도착한 스페인의 정복자 페드로 발디비아는 폐허가 된 요새를 둘러보고는 적의 습격에 대비하여 진을 치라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 순간 갑자기 사방에서 함성과 함께 원주민들이 공격해오기 시작했습니다. 화승총과 기병으로 무장하여 원주민보다 우월한 무기를 가진 스페인 병사들이 그들의 첫 번째 공세를 격퇴하고 기세를 몰아 기병들이 원주민에게 돌격을 했을 때 그들은 자신들이 이전과 상대해왔던 것과는 전혀 다른 적을 만났음을 깨달았습니다. 지금까지 그들이 무너뜨렸던 아즈텍 제국, 잉카 제국과 같은 대제국조차도 흑요석 검이나 원시적인 투창 무기 정도로 무장하여 스페인의 갑옷과 투구를 뚫지도 못할 뿐더러 그들은 말을 처음 봤기 때문에 두려움과 함께 상대하는 법조차 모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원주민들은 스페인의 기병에 대비하여 랜스로 무장한 대기병이 있었으며 말을 쓰러뜨리기 위해 로프를 이용하고 말이 쓰러졌을 때 기수에게 일격을 가하기 위해 메이스로 무장하는 등 기병 공격에 대한 무기와 전술적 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이 돌격으로 인한 전투로 스페인과 그들의 부하 원주민들의 절반이 부상을 당하거나 사망하였습니다. 예상치도 못한 최악의 상황에 놀란 발디비아는 후퇴를 명령하였습니다. 과연 그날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1521년 지금의 멕시코에 위치한 아즈텍 제국, 1533년 지금의 페루에 위치한 잉카 제국이 스페인의 아메리카 정복 전쟁에 패배해 스페인의 식민지가 되었고 주민들은 노예가 되었습니다. 500만 명의 인구를 자랑하는 아즈텍 제국은 고작 500명의 스페인군에 의해 정복당했고 1000만의 인구를 자랑하는 잉카 제국은 무려 160명의 스페인군에게 정복되었습니다. 그들이 무려 10,000배나 많은 인구를 가졌음에도 스페인에게 정복된 원인은 유럽인들이 옮긴 수인성 전염병, 부족끼리의 내부 분열 등 다양하지만 아무래도 가장 큰 차이는 무기와 전쟁 기술로 인한 것이었습니다. 당시 원주민들이 흑요석 검이나 원시적인 투창 무기 등을 사용한 반면 스페인은 강철 재련검과 투구, 갑옷을 사용했습니다. 흑요석 검과 투창 무기는 강철 투구와 갑옷에 아무런 타격을 줄 수 없었고 마땅한 방어구를 입지 않고 싸웠던 원주민들은 강철검에 완전히 무방비 상태였습니다. 스페인군이 사용했던 대포와 화승총은 원주민들에게 엄청난 심리적 충격을 가했고 뿐만 아니라 당시 아메리카 대륙에 말이 없었기 때문에 스페인군이 아메리카로 데리고 온 말 또한 원주민에게 공포의 대상이었습니다. 또한 당시 스페인은 이슬람과의 국토 회복 전쟁을 통해서 700년 동안 전쟁을 치른 탓에 검술과 여러 전술을 단련한 뛰어난 군인들이 많았던 반면 아즈텍과 잉카는 지휘관의 지시에 따라 무작정 돌격하는 식의 공격을 구사했고 아직 제정일치 사회에서 벗어나지 못했기 때문에 지도자가 죽거나 사로잡히면 이를 신의 뜻으로 받아들이고 전쟁을 포기하고 도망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메리카 곳곳에서 거침이 없었던 스페인군은 황금을 찾아서 잉카 제국의 남쪽으로 향합니다. 잉카 제국을 정복한 것으로 유명한 피사로와 함께했던 군인 디에고 데 알마그로가 1535년 지금의 칠레 땅에 처음으로 발을 내딛었습니다. 그는 스페인 군대와 원주민 노예부대인 야나코나를 이끌고 남하면서 처음 보는 원주민들을 만났고 이전에 그랬던 것처럼 손쉽게 제압하며 나아갔습니다. 그렇게 그들이 이타타강에 도착했을 때 약 3만 명에 달하는 원주민 대군이 등장하였고 그들 사이에 전투가 벌어졌습니다. 이 원주민들은 용맹하게 싸웠고 이전의 원주민들과 다르게 평원에서 전열을 이용하여 대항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그들도 강철 갑옷과 검, 말을 처음 보았기 때문에 결국 많은 포로와 사상자를 내고 후퇴하였습니다. 알마그로는 후에 계속 남하하려 했지만 이 지역 원주민들의 공격성과 보급 등의 문제로 결국 돌아가기로 결정하였습니다. 마푸체. 알마그로가 만난 이 원주민들의 정체였습니다. 칠레 중남부에 살고 있던 이 원주민들은 농업을 하는 인구도 있었지만 기본적으로 수렵, 채집을 하는 부족이었습니다. 그들은 롱코라는 부족장들이 지배하는 로프라는 소부족 단위로 나누어져 있었고 각 부족들은 동맹을 유지했으며 전통적 규범을 지키며 살았습니다. 그들은 전쟁이 발발하면 동맹이 모두 결집한 아일라 레이스를 구성하였고 아일라 레이스의 지도자로 토키를 선출하였습니다. 그들은 기본적으로 부족 전체가 전사였고 족장 등 일부 권한을 가진 리더들을 제외하고는 모두 평등했습니다. 따라서 이들은 귀족도 노예도 없었으며 출신에 상관없이 전쟁을 통해 강인함을 입증하는 자가 리더가 되었습니다. 이는 철저한 신분제 사회였던 아즈텍과 잉카와는 다른 부분이었습니다. 따라서 마푸체는 스페인인들이 자신들을 포로로 잡아서 노예로 부리는 것에 매우 강한 반감을 가졌고 이는 그들의 격렬한 저항의 원인이 됩니다. 1541년 피사로와 잉카 제국을 정복했던 또 한 명의 정복자 페드로 데 발디비아가 칠레에 도착하여 지금의 칠레의 수도인 도시 산티아고를 세웠습니다. 그는 새로운 정착지를 거점으로 남부의 땅을 개척할 계획이었습니다. 6개월 후 북부에 거주하던 마푸체 부족의 족장인 미치말롱고가 산티아고를 습격하여 파괴하였습니다. 이에 스페인이 대대적인 보복작전에 들어가자 그들은 결국 후퇴를 결정하고 자신들이 일군 농경지를 버리고 스페인에서 멀리 떨어진 외딴 지역으로 이동하였습니다.
마푸체는 부족 회의를 통해 스페인군이 보급 문제를 겪게 만들기 위해 5년 동안 고의로 경작지를 재배하지 않는 전략을 사용하였습니다. 하지만 발디비아는 전쟁을 더 효율적으로 치르기 위해 산티아고 남부의 항구 도시인 콘셉시온, 발디비아, 임페리얼, 비아리칼, 앙골 등 많은 정착지를 세우면서 침략을 본격화하였습니다. 그러던 1544년 11살짜리 마푸체 부족 소년 하나가 스페인에게 붙잡혀 노예가 되었습니다. 그는 쿠리냥쿠라는 롱코의 아들 라우타로였습니다. 그의 이름은 원래 레프트 라루였지만 발음하기 어렵다는 이유로 스페인인들이 그에게 펠리페 라우타로라는 이름을 붙여주었다고 합니다. 그는 곧 야나코나가 되어 스페인군의 수많은 잔악행위를 목격하였습니다. 역사가들에 따르면 발디비아는 콘셉시온 부근에서 쿠리냥쿠와 그의 부족들을 사로잡았고 마푸체에게 교훈을 주겠다며 그들의 발을 자르라고 명령하였다고 합니다. 이 사건으로 라우타로는 스페인인에 대한 엄청난 증오를 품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는 후에 발디비아의 시종이 되었고 스페인인들의 군사훈련과 전투를 따라다니면서 그들의 전투 배치와 전략, 무기 사용을 배웠습니다. 또한 발디비아의 말을 관리하면서 기마술을 배웠다고 합니다. 1545년 비오비오강 근처의 킬라쿠라에서 마푸체에게 강력한 저항을 받고 퇴각한 발디비아는 1549년 공식으로 칠레 총독에 부임한 후 1550년 2월 22일 다시 원주민들을 공격하기 위해 100명의 스페인 기병과 100명의 스페인 보병 그리고 300명의 야나코나를 이끌고 콘셉시온 근처 늪지대인 안달리엔으로 진격했습니다. 그들은 그곳에서 머무르기로 결정하였으나 밤사이 아이나빌로라는 토끼가 이끄는 대략 1만 명 정도의 마푸체 부족의 기습 공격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발디비아의 병사들은 절반이 밤에 잠을 자지 않았으며 교대를 하고 있었고 그들의 공격에 즉시 전원이 깨어나 전투가 벌어졌습니다. 스페인은 원주민을 상대로 즐겨 사용하던 선제 기병대 돌격으로 상대 진영을 어지럽히는 전술을 사용하였지만 이것이 잘 되지 않아 많은 병사와 말에 부상이 발생했습니다. 이에 발디비아는 전원이 말에서 내려 보병으로 상대할 것을 명령하였고 결국 원주민들은 강철 갑옷과 검, 화승총의 압도적인 화력을 버티지 못하고 패배하였습니다. 이 전투로 스페인군은 한 명이 사망한 데 비해 마푸체 부족 3,000명이 사망했고 400명이 포로가 되었습니다. 발디비아는 포로가 된 자들 중 수십 명을 보복을 명목으로 귀와 코, 손을 절단하였습니다. 하지만 이후에도 마푸체의 공세가 더욱 강해지자 같은 해인 1550년 발디비아는 펜코라는 지역에 요새를 건설하여 원주민들의 공격을 방어하고자 하였습니다.
그들은 8일 동안 요새 구축 공사를 진행하였습니다. 또한 스페인 기병대를 근방의 마푸체의 소규모 부족들에게 보내 그들에게 충성하고 음식을 제공할 것을 요구하였습니다. 그때 토키 아이나빌로는 안달리엔 전투에서 패배한 후 다시 1만에서 2만 명의 전사를 소집하였고 3월 12일 펜코 요새에 대한 공격을 감행합니다. 하지만 잘 구축된 요새로 인해 그들은 화살과 돌을 던지며 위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때 자신감에 찬 스페인 기병 일부가 발디비아의 허가 없이 요새 밖으로 나와 마푸체를 공격하였습니다. 하지만 마푸체는 스페인과 오랜 전쟁 끝에 기병을 대항하기 위한 연구가 시작되었고 그들은 밀집 대형을 구성하여 구리를 촉으로 한 창으로 말을 방어하였습니다. 이에 당황한 스페인 기병이 부상을 입고 퇴각하자 발디비아가 포병에게 지시하여 포를 발사하고 나머지 기병들이 그들에게 돌격하였습니다. 이에 전열이 흐트러진 마푸체 원주민들에게 스페인 보병과 야나코나가 돌격하였고 마푸체는 결국 패배하여 4,000명이 사망하고 200명이 포로가 되었습니다. 스페인군은 부상자 몇 명 이외 사망자는 없었습니다. 역시나 발디비아는 포로들의 일부의 귀와 코, 손을 절단하였고 결국 근처 지역의 마푸체 부족들이 스페인에 항복하고 말았습니다. 이 두 전투에 발디비아의 시종으로 참가한 라우타로는 스페인의 잔악성에 결국 참지 못하고 1552년 발디비아의 말을 타고 스페인 진영에서 탈출을 감행합니다. 마푸체 노예들의 탈출이 워낙 일상적이었기 때문에 스페인군은 그를 딱히 추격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이때까지 이것이 그들에게 어떤 일을 초래할지 알지 못했습니다. 라우타로는 마푸체 부족에 들어갔고 마푸체의 론코, 콜로콜로는 그를 받아들였습니다. 처음 그들은 그를 의심의 눈초리로 보았지만 이것이 확신으로 바뀌는 것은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1553년 푸렌 요새의 고메즈 데 알마그로가 마푸체의 강한 공격에 고립되자 발디비아는 알마그로에게 전령을 보내 투카펠에 지원군을 보내도록 요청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미 원주민 스파이와 정찰대들이 발디비아의 남하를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라우타로가 이끄는 6,000명의 부대가 투카펠 요새를 함락시켰고 발디비아가 먼저 보낸 보바딜라의 선발대도 모두 격파했습니다. 또한 마푸체는 푸렌 요새와 발디비아 사이를 오가는 전령들을 모두 가로챘습니다.
푸렌 요새로부터 계속 답을 받지 못해 답답해진 발디비아는 55명의 스페인 병사와 3,500명의 야나코나를 끌고 투카펠 요새로 향했습니다. 1553년 12월 25일 칠레 투카펠 요새에 도착한 발디비아는 폐허가 된 요새를 둘러보고는 적의 습격에 대비하여 진을 치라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 순간 갑자기 사방에서 함성과 함께 원주민들이 공격해오기 시작했습니다. 스페인 기병들이 그들의 첫 번째 공세를 격퇴하고 기세를 몰아 원주민에게 돌격을 감행했지만 랜스로 무장한 대기병들이 이를 막아냈고 마푸체 전사들은 로프를 이용하여 말을 쓰러뜨리고 넘어진 틈에 전사들이 메이스로 기수에게 일격을 가했습니다. 이미 스페인과 그들의 부하 원주민들의 절반이 부상을 당하거나 사망하였습니다. 하지만 이에 그치지 않고 라우타로를 포함한 마푸체 전사가 세 번째 돌격을 감행했습니다. 이에 발디비아는 퇴각을 명령하였습니다. 하지만 투카펠에서 스페인군이 퇴각하는 방향은 숲과 늪으로 이루어진 지형이었고 여기서는 말이 빠르게 달릴 수가 없었으며 이것 또한 라우타로가 계산한 바였습니다. 결국 이 전투에서 발디비아와 도망가던 병사들을 포함한 모든 스페인군과 대부분의 야나코나가 사망하였습니다. 투카펠 전투는 아메리카에서 스페인군의 무적 신화의 종말이자 라우타로와 마푸체의 전설의 시작의 서막이었습니다.